<laughs> 아니, 이거 박스요, 이거요? 이거요?
없어?
아니, 없어, 없어.
없으면 따라와.
아, 이거 없어, 없어. 오케이, 오케이, 여기 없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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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. 아, 위로, 위로.
여기 있다! 빨리 와!
<laughs> 가보세요, 형님.
위로, 맨 위로!
왔어요, 왔어요. 네.
여기 여기 여기.
와, 발견! 청금석 2개 <laughs> 형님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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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존나 많아.
야, 이 사람이 훔쳐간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근데 여기 누구 집이에요?
몰라.
<laughs> 모른다고. 아니, 잠깐만. 어머니 지갑에 제가 손댄 적이 있었거든요.
위에도 있어. 일로 와봐. 잠깐만.
이게 진짜 욕심부리면. 어? 때렸어요? 어?
아낌없이 주는 유니온이야.
주무시나? 여기 뭐가 더 있는데요, 형님? <laughs> 아, 형 진짜 이제 비로소 무적이 됐는데요? 아니, 진짜 보복을 당할 수가 없어.
난 집이 없어.
<laughs> 집이 없음. 자기 집마저 철거해가지고 이제 <laughs> 무적임.
그러니까 내가 철거 안 하고서 나 착하게 살라 그랬는데 자꾸 하라 그러니까 그럼 나는 그냥 몽고가 되는 거야.
<laughs> 세상이 그렇게 만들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. 이 세상을 등지는 수밖에.
야, 여기도 있다.
야, 또 있어요, 상자가? 와, 씨.
아, 근데 뭐야, 맛 존나 없어.
아, 뭐야.
가자 그냥. 여기 없다 이제.
에이, 다 먹었다?
응, 다 먹었어.
아이, 맛없어, 씨. 누구 집이야? 다음에 진짜 볼 거야. 또 왔을 때. <laughs> 진짜 두고 볼 거야. 형님, 청금석 진짜 달달하게 잘 챙겼습니다. 덕분에.
아니 나도 있는 줄 몰랐는데 동생이 이렇게 또 만족을 했다니까 또 나도 좋네.
진짜. 와. 고마워요, 형님.
이따 봐. 아, 그나저나 내가 집을 어디다 짓나. 아, 마을에서 너무 멀어지면 좀 그런데. 아니면 배트맨 굴처럼 벽에다가 댈까 그냥? 너무 그 상류 사회에 섞여있는 척 저 다리 위에다가 집을 지어놓으니까 그게 사람들 눈에는 가시였던 거지. 저 새끼가 내 집을 털은 새끼인데 저기다가 저런 집을 지어놨다니 막 이런 생각에 이제 다들 짜증이 난 거지. 그러면 지하로 가자. 맞나? 이거 아닌가? <laughs> 아씨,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? 아, 제가 급발진 죄송합니다. 왜 제가 여기서부터 만들려고 하냐면요, 이게 지금 건차가 영자님들 그냥 뭐 상관없으니까요 뭐 이러시는 거 보면 건차를 조금 이 마을 범위 내에 침범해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. 그래서 알박기가 아니라 최대한 마을에 붙여서 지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. 여기다가 건차를 박으면 왜 이래? 히든? 용암 왜 나와?
있어요. 뒤에 뒤쪽은 아예 뻥 뚫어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뒤는 지금 막혀 있잖아요. 이 뒤를 완전히 뚫으면 저거거든요. 해안 동굴이거든요. 완전히 뻥 뚫어서 바닥도 완전 나라시를 쳐서 인공 호수로 만들어가지고 집을 전부 유리로 지어서 여기 벽에다가 횃불 몇 개 놓으면은 멋있을 것 같은데? 아, 그렇게 한 다음에 저 뒤를 용암으로, 용암이 촥 내려오게 멋있지 그러면. 아, 멋있다 멋있다.
네, 안녕하세요.
잠시만요. 퐁이님 하나만 뭐 여쭈려고요.
네.
이쪽 뒤를 쭉 다 뚫어서 용암을 흐르게 하려고 그러는데, 지금 이 집 건차 뒷면이 지금 벽으로 돼 있잖아요.
네. 어디 쪽으로요?
여기가요 지금요. 여기를 쭉 뚫어서 여기 지금 보면은 호수가 있거든. 그래서 이 호수 위쪽으로 해가지고 용암이 이렇게 쭉 폭포처럼 내려오게 이렇게 몇 가닥 만들어서 집 뒤에서 감상하려고 하는데 렉 같은 거 유발시키고 그러면은 안 하려고요. 물어보려고요.
잠시만요.
네.
아, 이쪽으로 하신다는 건가?
예, 뒤에요.
예, 이쪽은 상관없습니다.
아, 그쪽은 상관없네요. 감사합니다, 퐁이님. 구청 허가 떴다. 릴카님, 꿈을 이뤘습니까?
네. 집 어디다 하셨어요?
릴카님이 철거하라고 계속 그래가지고 운영진님들이 부시라 그래서 부셨어요.
잠시만요. 뭐라고요?
운영진님들이 릴카님 말 듣고 부시라 그래서 부셨다고요.
네. 그러면 다시 어디 지으실 거예요?
이리 와보세요.
여기에요? 왜요? 우리 집에 짓는 거 아니었어요?
그거 웜톤 하지 말라면서요. 하지 말라면서요.
아니, 하지 말란다고 안 할 사람이에요? 아니, 유튜브각 안 뽑을 거예요?
갑시다 그러면.
모르는 척 할게요.
아, 네.
<clears throat> 그때 울 때는 진짜 우는 거 아니니까 진짜 유튜브 각만 뽑아요. 오케이?
여기저기 이미 벌써 울보로 소문났어요.
괜찮아요. 그거를 석영 얻었잖아요. 석영 잘 썼어요. 또 다음에.
아, 그래요. 맞아.
아, 근데 예.
제가 그러면은 릴카님 옆에 제가 불 지를게요 그러면.
건물만은 안 부시면 안 될까요?
아, 건물은 당연히 안 부시죠.
건물. 건물 사실 맛 없잖아요. 그죠?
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은 제가 왜 릴카님한테 허락받았냐면 아까 계산을 해봤는데 광원 거리나 이런 거를 딱 보니까 릴카님 성당의 오른쪽 편이 붉게 물들더라고.
네.
저기다 지으려고요, 저기.
저 오른쪽 끝에 봉에다가요.
네네.
저 봉 위는 괜찮은 것 같은데? 좀 판타지 느낌 나게 해도 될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그리고 용암 채취하는데도 좀 만들어주시면 제가 이제 농사질
저기까지 올라와서 채취한다고요?
가운데 요 밑에 좀 뒷산에 안 보이게 그 종이석 갖다 놓고 <laughs> 용암 채취한 데 만들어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?
<laughs>
이제 저희도 돈 벌어야죠, 보건님.
리카님 뭐 집 만들다 갑자기 마법사 되시더니 좀 이렇게 눈이 개안을 하셨네?
아, 네, 돈이 최고인 것 같아요, 이 세계가.
그쵸?
보건님, 페가수스 보셨어요?
예. 봤어요. 아까 하늘 날아가더라고요.
와, 그거 미쳤죠? 그 돈이에요. 그게 돈이 있어야 그걸 뽑을 수 있거든요.
아니 그래서 그거를 아까 전에 놀이터 코인 5개로 뽑았거든요?
네. 헉, 뭐 나왔어요? <laughs> 보건님, 솔직히 제 미래 같기도 하거든요.
네. <laughs> 제가 진짜 이거 뽑을 때 gold dragon 나와라!
<laughs>
이러고서 딱 뽑았는데 D급 카피바라 탁 튀어나오더라고.
그러니까 돈을 진짜 많이 모아야 되는 거죠. 몇백만 고를 이렇게 할 수 있어야지. 이제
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리카님이 용기사까지 되는 거예요.
용기사까지 되고 싶지 않고 용기사를 팔아야죠. 그 스크롤로 팔 수 있어요, 개복어님.
아 진짜? 아 직업을 안 갖고 팔 수가 있어요?
네, 스크롤 상태로 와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저 위에 꼭대기에 약간 판타지스럽고 붉은색의 용암 이쪽으로 이렇게 지어주시면 용암 채굴해서 저희 돈 법시다.
용암이 근데 돈이 돼요?
그게 이제 석탄 캐면 비싸니까 용암으로 이제 그냥 연료로 쓰는 거예요.
딱 그런 컨셉으로 가자. 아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못 지을 것 같아가지고 머싸님이라고 여기 지금 동네 다 짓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전문적으로 맡기려고.
네. 네. 헉! 진짜? 오, 좋아요. 일단은 화이팅!